안녕하세요, 김슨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국가 자격증 시험 치러 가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하셔야 될 것들을 아셔야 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도 지금 학원 수업하면서 이거 얘기하면은 오, 나 처음 들어요 하는 분이 꽤 많던데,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정리를 한번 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좀 메모장을 좀 적어놨는데, 일단 시험장에 가시면 꼭 확인하고 해야 할 일들, 그래서 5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가 가급적이면 시험 시작 시간보다는 최대한 빨리 시험장에 도착하시는 게 일단 전제입니다. 딱 맞춰 가시면 이가 시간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본인 책임입니다. 시험지 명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본인이 확인한다. 그러니까 본인이 확인을 해야 된다. 이런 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빨리 가시는 게 낫습니다. 근데 시험장마다 입실 시간이 좀 틀려요. 그래서 보통 이제 9시에 시작한다고 하면은 적게는 20분, 많게는 한 30분, 40분쯤 전에 입실이 가능하게 해주는 감독분이 있습니다. 이제 감독관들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거든요. 근데 아마 크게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평균 한 20분 일찍 간다 생각하시고 가시는 게 낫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은 9시인데 막상 시작은 9시 반쯤 하잖아요. 그래서 그 30분 하면 안 되지 않은데, 그 30분에 이제 문제지 전달되고 내용 확인하고 체크하고 이러는 시간 하다 보면은 은근히 시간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일찍 가셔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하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선 중요시한 게 먼저 최대한 빨리 가셔가지고 본인 자리를 확인하세요. 지정석일 테니까. 그래서 확인하시고 제일 먼저 보실 게 키보드, 마우스만 적어놨는데, 일단 모니터 상태, 색이 바랜다든지 아니면은 특정 위치가 잘린다든지 아니면 화면 회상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게 나랑 안 맞다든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키보드도 좀 빡빡하거나 마우스 클릭이 좀 안 된다 싶으신 거 있으면 미리 얘기해서 자리를 바꾸시든지 아니면 교체를 하시든지 해서 최대한 빨리 해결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장 키보드 마우스 쓰다 보면은 단점이 이제 또 취향이긴 한데 개인 손이 안 맞는 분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키보드 마우스만 갖고 가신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 노트북을 가져가든 PC를 가져가든 상관은 없는데 일단 들고 갔다가 오기도 좀 무겁잖아요.
노트북이면 그나마 좀 낫지만 노트북도 좀 키보드 넓은 거 아니신 분들은 타이핑 치기 좀 불편하죠. 그러다 보니까 키보드랑 마우스를 따로 들고 가시는 분도 더러 있어요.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는 미리 세팅을 해야 되죠. 미리 일찍 가셔가지고 기존에 그냥 마우스 키보드 일단 제거하고 본인이 가져간 거 꼽는 식으로 하시면 되고, 또 일부 키보드는 매크로 기능도 있잖아요. 저장되는 기능, 이제 그런 거에는 이제 캐드 관련 옵션은 없어야 됩니다. 뭐 설마 하시겠냐마는 그런 거 혹시나 모르면은 큰일 날 수 있으니까 그거는 확인 좀 한번 해주세요. 이제 키보드랑 마우스 그리고 해상도가 이제 설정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제 프로그램 실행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즉 캐드랑 인벤터가 제대로 켜지냐, 동작을 하느냐, 혹시 뭐 중간에 튕기지는 않느냐, 이런 식으로. 튕기는 것 같은 경우는 그냥 캐드 같은 경우는 모양 상관없이요. 그냥 얇은 거 막 그리시다가 메모리 팅하고 튕겨라 이런 식으로 막 대충 그렸다가 막 배열도 했다가 복사도 했다가 이런 식으로 막, 그래서 막 좀 엄하게 좀 험하게 막 개차반식으로 해보시고 튕겼다 싶으면 바로 손들고 자리 옮길게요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좀 바꿔달라고 하든지. 인벤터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막 배열도 했다가 복사했다가 대칭했다가 막 하는 식으로 했다가 이제 뭐 메모리 부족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튕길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얼른 자리 바꾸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그 자리를 고쳐서 쓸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 메모리가 좀 딸린다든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웬고하니 그러니까 시험장이 좀 상당수가 요즘 말로 하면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시험 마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요즘 애들이 은근히 학교 그 PC에 게임 많이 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모리 문제 때문에 튕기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미리 이거 확인 안 하면은 몇 끊깁니다. 즉 작업실 하는데 팅팅팅 이래버리면 승질나요. 예, 그러다 보니까 메모리 확인하는 거를 할 줄 아신다면 상관은 없지만 대부분 다 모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막 그려보는 거죠. 이제 막 용량 좀 많아지게끔, 메모리 좀 많이 먹게끔 했을 때 튕긴다 싶으면은, 아, 이 PC는 좀 쓰다 보면 튕기겠구나, 자주 튕기겠구나, 이제 그런 게 된다는 뜻이니까 일찌감치 자리 비면 옮기시면 됩니다. 아니면 좀 본체를 바꿔달라고 하든지, 그렇게 해서 좀 시험 칠 때 좀 여유로운 환경에서 할 수 있게끔 확인을 좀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 출력을 네트워크로 하는지 아니면 USB로 옮기는지를 시험 시작 전에 미리 확인을 한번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네트워크로 전송하는 식이면 크게 문제는 없는데 USB 하는 게 좀 문제가 되거든요. 이유가 시험장마다 좀 틀린데 USB가 많지를 않아요. 그래서 많으면 한 두세 개? 적으면 한두 개? 요렇거든요. 근데 한 시험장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 20명 들어간다고 가정했을 때 USB 많게는 뭐 한 3개 가지고 20명 돌리기 힘들거든요. 특히나 이제 출력할 때쯤 되면 한 번에 다 몰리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거 대기하는 시간도 좀 걸리고, 게다가 또 이제 좀 민감해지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 시간 다 됐는데 USB 못 담아가지고 이제 자리를 앉아야 되는 건지 일어나서 뭐 따로 해야 되는 건지 절차도 복잡해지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시험장이 자료 전송을 USB로 한다, 즉 본인 PC에서 USB 담아서 출력 PC로 옮긴다 라고 가정했을 때는 좀 빨리 끝낸다. 그러니까 한 30분 정도 일찍 끝낼 생각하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즉 더하고 덜하고는 둘째치고 USB로 옮긴다고 하면은 이상하게 자질구레 시간 먹히기 전에, 그러니까 애매하기 전에 그냥 조금 더 빨리 끝낸다, 이제 그런 생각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트워크는 그런 걱정 없어요. 그냥 바로 전송시키면 되니까. 근데 시험장 대부분이 USB로 하거든요. 이제 그게 좀 문제가 좀 돼요. 그러니까 좀 기다리는 시간이 꽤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본인도 답답하죠. 빨리 하고 집에 가고 싶은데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팁이라면은 이게 감독관 허가는 받아야 됩니다. 미리. 무턱대고 하시면 안 돼요. 이건 허가를 받고 됩니다. 포장을 안 뜯은 새 USB를 갖고 가세요. 갖고 가가지고 만약에 이제 지금처럼 이거 출력이 네트워크 전송식입니까? 아니면 USB로 옮기는 식입니까? 했을 때, 아, 저희 시험장은 USB로 옮깁니다 라고 하면은 몇 개 있습니까? 하면은 보통 2개, 3개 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럼 시간 좀 많이 걸리니까 제 거는 여기 포장 안 뜯은 새 거 갖고 왔는데 이거 써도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은 감독관이 이제 좀 여유로운 분이면 아, 그러세요? 그럼 그거 쓰세요 할 테고요. 아니면은 아, 안 됩니다. 그냥 제가 제공하는 거 쓰세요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얘기했을 때 열에 한 여덟은 그냥 새 거니까, 아예 포장 안 뜯은 새 거니까 그냥 들고 가면 의심하거든요. 이게 숨긴 폴더가 되는지 뭐 딴 게 되는지 모르니까. 그래갖고 포장 안 돼 있는 거를 갖고 갔다가 이제 출력할 때 되면은 감독관 입회하에 그걸 뜯어 가지고 이제 꼽아서 쓰는 거죠. 이제 그게 제일 깔끔해요. 의심도 안 하고. 그래서 허가를 해준다면은 좀 여유롭죠. 남들 뭐 USB 어딨냐고 막 우왕좌왕 할 때 그냥 나가면 편하게 내 거 꼽아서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미리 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USB 출력식이면은 좀 일찍 끝내야 좀 마음 편하게 USB에 파일 담아 가지고 출력하는 준비를 할 수 있다. 즉 이제 마음가짐을 할 수 있다. 뭐 시간에 쫓겨 가지고 USB 어디 있어요? 뭐 우왕좌왕 할 필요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 본인 PC를 가져가시거나 노트북을 가져갔다면은 감독관한테 검사를 맡아야 돼요. 그러니까 감독관이 승인을 해줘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다 쓰라고 하니까 다들 이제 갖고 가도 된다라고 됐는데, 이제 쓰라고 하는 조건도 검사는 맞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리 좀 받아 놓으세요. 그러니까 시험 시작할 때도 노트북 꺼내지 마시고, 시작하기 전에 아, 저 시험 노트북 칠 건데 써도 됩니까? 감독관이 확인 좀 해볼게요. 그냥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미리 얘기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시험 닥쳐가지고 노트북 꺼내면 감독관이 승질내요. 괜히 시간 또 잡아먹어요. 확인해야 되니까. 그래서 미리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확인 자체가 왜 있냐면은 일단 첫 번째가 부정 소프트웨어 가죠. 요즘 말로 하면 이제 불법 크랙 버전 있나 없나. 예, 그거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 이제 그거랑 또 PC 내에, 즉 노트북이나 하드디스크 내에 이제 시험 관련 파일, 뭐 연습했거나 메모장이거나 한글이거나 엑셀이거나 뭐 기타 등등등등 뭐 PDF거나 있는지 없는지 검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 PC나 노트북 가져가신다면은 연습했던 파일들 그리고 자료들 또 규격지 PDF 전부 다 싹 다 지우세요. 그러니까 시험 관련해 가지고 의심 살만하다 싶은 것들은 싹 다 지우세요. 휴지통도 다 비우세요. 그냥 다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들은 다 지우시고 그냥 깔끔하게 그냥 보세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게 제일 속 편해요. 기껏 한 거 아깝잖아신데 그러면 따로 백업해 놓으시고 가져갈 때는 없는 걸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괜히 의심 사가지고 아 이거 이러면 못 씁니다 라고 해버리면 대략 난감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노트북 가져가시든 본인 PC를 가져가시든 그 하드디스크 내에는 시험 관련 내용은 한 개도 없어야 됩니다. 뭐 규격지 PDF 마찬가지고요. 메모장, 뭐 한글, 기타 등등등등등등 뭐 시험 관련해서 뭐 티끌이라도 걸리는 게 있다? 그럼 하나도 없으면 됩니다. 그냥 싹 다 지우세요. 깔끔하게. 그게 제일 낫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되면은 하실 게 제일 중요한 게 캐드 옵션이랑 설정입니다. 이건 좀 개인 취향 많이 타잖아요. 특히 이제 단축키가 문제인 건데, 그래서 이거 설정은 미리 좀 해놓으세요. 그래서 시험 칠 때 이거 L씩 하면서 또 바꾸려면 또 시간 먹어요. 그래서 미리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실행 여부 확인할 때 요때 같이 하시면 돼요. 따로 하시는 게 아니고. 그리고 단축키 같은 경우도 만약에 시험장이 이제 마이스터고라고 해서 이제 실업계 고등학교를 가신다면은 확인을 꼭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대학교나 뭐 직업학교 이런 쪽은 그나마 좀 양반이긴 해요. 솔직히 약해놓고 좀 덜하긴 합니다. 근데 마이스터고 같은 경우는 컴퓨터 관리하시는 분 하시기 따름이긴 하지만, 대부분 다 단축키는 따로 관리 안 하거든요. 프로그램 실행되냐 안 되냐 관리하시는 거라서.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뭐 학생이 저한테 제보한 건데, 뭐 이제 시험장 갔을 때 단축키 확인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이제 뭐 맞겠거니 하고 갔는데 L 치니까 보통 선 나와야 되는데 원이 나오고, 아 그러면 C가 선인갑다 해서 C 치니까 오프셋 나가고, 그럼 O가 그러면 선인가 해서 O 했더니 배열 나오고, 막 멘탈 나간 거죠. 오잉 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상단에 있는 메뉴바 가지고 이제 시험을 쳤는데, 이제 이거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은근히 마우스 가지고 위에 메뉴바 클릭했다가 다시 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시간 꽤 많이 먹어요. 네, 소소하게 많이 먹어요. 그냥 단축키 타타타타탁 치면 끝이었던 게 마우스로 휙휙휙휙 하는 게 은근히 신경도 많이 쓰이고 답답하고 승질나요. 그러다 보니까 단축키는 미리 한번 확인을 좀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요거 설명하는 김에 이제 캐드 옵션이랑 설정하는 거 요것도 한번 찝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험장 가시면 먼저 하실 게 캐드 켜가지고 새 파일 하나 열어가지고 작업을 막 해보는 거예요. 뭐 원더 했다가 사각형 냈다가 뭐 다각형 냈다가 복사했다가 별했다가 막 하는 거예요. 일단 고까지가 해서 이제 안 튕기고 문제가 없다. 아무런 하자가 없다. 이제 그러면은 가장 먼저 하실 게 단축키 OS입니다. OSnap 가셔가지고 내가 쓰는 포인트가 다 체크가 되었나 안 되었나, 그것들 안 됐으면 체크하시면 되고, 뭐 돼 있으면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OSnap 포인트 되어져 있나 안 되어 있나 확인하시면 되고요. 시험 칠 때 저 혼자 가는 거는 요렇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거의 뭐 웬만해서는 그냥 다 요렇게 쓰시는 게 제일 깔끔하고 제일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시험 칠 때 제가 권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7개 부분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시험 칠 때 아무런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오케이 하시면 되고, 이제 그 다음 하실 게 옵션이겠죠. 그래서 단축키 OP. 얘 같은 경우는 미리 세팅해 놓으시면 됩니다. 안 바뀌어요. 단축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시면 일단 첫 번째가 이제 개인 취향인 것도 있지만, 일단 개인 취향인 것 중에 하나가 여기 crosshair 사이즈, 뭐 십자선의 길이, 요렇게 나오는 선의 길이, 요거 기냐 잘려야 되는 거, 그리고 개인 취향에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제 취향은 긴 거예요. 네, 그렇단 얘기입니다. 그 다음 이제 열기 및 저장 가셔가지고 제일 중요한 거죠. 여기 자동 저장이랑 분, 그리고 백업 파일 생성하는 거. 이건 순전히 보험입니다. 믿지는 마세요. 그러니까 100%라고 전제는 없어요. 그래서 한 20, 30%라도 백업이 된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믿지는 마시고. 그리고 여기 시간, 저 권장은 5분입니다. 네, 5분으로 설정하시고 놔두시면 돼요. 그리고 요렇게가 한 벌이에요. 여기 한 벌. 그래서 요렇게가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고, 그 다음 요거다. 사용자 설정 가셔가지고요. 더블 클릭 수정하는 거랑 우클릭 메뉴바 나오는 거, 요거는 그냥 체크되었는지 확인만 하시면 돼요. 딴 건 필요 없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인벤터랑 캐드랑 휠이 반대잖아요. 예, 인벤터도 바꾸는 건 있습니다. 근데 절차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바꾸시려면 그냥 캐드 거 바꾸시는 게 제일 나아요. 그래서 여기 3D 내비게이션에서 휠 반대 있거든요. 요거 체크하시면 인벤터랑 똑같이 캐드 휠이 바뀌어요. 네, 그래서 이게 좀 캐드랑 인벤터 왔다 갔다 귀찮다라고 하면 여기서 바꾸시면 돼요. 인벤터도 됩니다. 근데 왔다 갔다가 <laughs> 좀 심해요. 그냥 얘는 체크하면 끝이니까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선택사항 가셔가지고 여기 pick box 사이즈, 그래서 선택상자 사이즈, 그러니까 TR이든 EX든 offset이든 나오는 그 네모칸 사이즈, 요것도 개인 취향이니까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요. 예, 본인 세팅 맞춰서. 근데 나는 애매한데 싶으시면 그냥 중간점 놓고 쓰다가 아, 좀 크다 하면 좀 작게, 작다 하면 좀 크게 해서 약간씩 움직이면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요겁니다. 지금 제가 영어라서 그런데 한글판이면 저기가 명사, 동사, 선택사항으로 떠요. 그래서 그냥 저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뭐 공부 좀 하신 분은 명사, 동사 뭔지 아시겠지만 그냥 쉽게 말하면 그냥 편의상 on off예요. 그러니까 저거 풀리면 delete가 안 먹어요.
예, 키보드에 delete가 안 먹어요. 레이어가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선택하고 바꾸는 게 안 돼요. 그러니까 레이어 바꿔놓고 선을 끄면 되는데 선 끈 거 눌러놓고 위쪽 레이어 가서 바꾸는 거 안 돼요. 그래서 이것처럼 뭐 좀 할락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거 풀리면 대략 난감입니다. 뭐 좀 안 된다 싶으면 재풀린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체크가 되어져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가 기본적인 세팅이에요. 간단해요. 얼마 안 걸려요. 연습 좀만 하시면 뭐 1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이제 확인되는지 보시고 끄시면 되는 거. 예. 이제 그 다음 할 게 단축키랑 여기 치수 툴바 빼는 거죠. 치수값 줄 때 제일 중요한 거. 이제 왜냐하면 여기에 공차가 없거든요. 뭐 annotate 가셔갖고 이제 뭐 옵션 내려가면 이제 공차 나오긴 하는데, 요렇게 이게 타고가 되잖아요. 얘는 바로 나오는데. 그래서 저거 빼는 것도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제 그거는 화면 오른쪽 밑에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 나올 거예요. 예, 이제 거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밑에서 두 번째 customize 갈 거고요. 가서 이렇게 창이 뜨면 여기 기본 작업 설정 선택하시고, 요거는 창이 떠서 됩니다. 안 떠 있으면 안 돼요. 그 다음 여기 툴바 앞에 더하기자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dimension에서 치수 나오는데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캐드 좀 옛날 거 쓰시는 분들은 이게 한글 배열 때문에 약간 밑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찾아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 조심하실 게 이거 클릭하면 옆에가 바뀌어요. 그래서 헛방됩니다. 다시 가야 돼요. 해놓고 여기 dimension 클릭이 아니고요. 그냥 드래그식으로 당겨 가지고 이쪽 툴바에서 보시면 지금 파란색 화살표 나왔죠. 예, 그때 띄시고 dimension 들어갔죠. 그래서 apply 적용하시고 OK 하시면 한 요쯤에 뜰 거예요. 예, 한 요렇게쯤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앞쪽에 줄 두 개짜리 잡고 당기시면 이렇게 위치 이동됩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편하게 쓰시면 돼요. 선형 나오고 뭐 정렬 나오고 호 길이 나오고 지름 뭐 반지름 나오고 각도 나오고, 예, 공차 나오고 다 나오니까, 예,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단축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집에 단축키를 세팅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세팅할 줄 아신다면 금방 하실 테니까 문제는 없지만, 대부분 다 이제 이거 들으시면 이런 게 있었나 싶은 분도 있을 테니까. 얘 같은 경우는 진짜 화면 잘려 있는데 위쪽에 보시면 왜 열기 새로 만들기, 열기, 저장, save as, print에서 화살표 두 개 나오고 있잖아요. 예, 거기서 맨 오른쪽 끝에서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메뉴가 떠요. 그래서 이제 밑에서 두 번째 메뉴바 보이기 요거 체크하시면 도구가 뜨죠. 도구 가셔가지고 밑에서 두 번째 사용자 설정 가서 맨 아래 그러니까 파라미터 수정 가시면 요렇게 메모장이 열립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이거 건들면 안 돼요. 오타나거나 뭐 칸이 잘못 떨어지거나 이거 뭐 지우면은 캐드가 심하면 안 켜지거나 켜져도 일부 기능이 안 되거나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어떻게 하냐고 제가 해봤거든요. 근데 다른 거는 건드리실 거 없고요. 그러니까 버전마다 약간 시간 차이가 생겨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건드리실 필요 없고요. 보시면 이게 3A 나오잖아요. 여기서부터 밑으로 쭉 가시면 밑에 제브라, 예, 요까지가 편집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유가 이거 위 아래는 버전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근데 저 내용은 똑같거든요. 예, 요까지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확인한 바로는 2013부터 최근까지 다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단축키를 뭐 추가하시거나 편집하는 게 자유입니다. 예를 들어서 좀 조금만 가볼게요. 얘가 보통 호잖아요. 근데 잘 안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아크를 지우고 라인으로 바꾸고요. 그러면 라인이 선이었잖아요. 그럼 L 가가지고 아크로 명령을 바꿔버리면 이제 다음부터는 L 치면 호 나오고 A 치면 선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단축키를 바꾸는 식으로, 잘 쓰는 거 안 쓰는 거 이렇게 바꾸는 식으로 해가지고 세팅을 좀 편하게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잘 쓰면 되게 좋은 기능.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제 고등학교 애들이 단축키를 이렇게 해서 바꿔놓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연습한 거 L 치면 선 나오고 C 치면 원 나오고 이게 안 된다는 경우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는 그냥 클래식, 그냥 원래 있는 거 쓰고 싶다. 근데 시험장 가면은 그게 아닐성이, 그러니까 안 됐을 가능성이 높다 라고 한다면은 여기 3A 클릭하시고 맨 밑에 제브라 끝에 가실 때 Shift하고 클릭하시면 선택이 다 돼요. 그래서 컨트롤 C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새 파일 만들어 가지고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그럼 단축키가 들어온 거죠. 네, 요거를 저장시켜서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주의하실 게 이거를 시험 시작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 하고 있으면 잘못하면 실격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일찍 가시라는 것도 있어요, 솔직히. 그래서 요 파일을 가져갔다고 설정을 할게요. 인터넷을 통해서 가지러 갔든 USB를 가져갔든. 근데 권장은 USB입니다. 왜냐하면 시험장 보통 인터넷 끊어놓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USB에 담아서 갔다가 똑같이 화살표에서 메뉴바 보이게 해가지고 도구 가서 customize 설정 넘어가면 다시 나왔죠. 요 자리에다가 아까 내가 해놨던 요 내용을 다 선택, 컨트롤 C 해놓고 이제 기존의 거 3A부터 해가지고 위쪽에 제브라까지 선택도 하고 delete 하자마자 바로 컨트롤 V 요렇게. 이유가 여기 한 칸 떨어지는 거랑 여기 위에 몇 칸 떨어지는 게 안 맞으면 또 단축키 안 먹거든요. 그래서 칸수도 중요해요. 그래서 지우자마자 바로 붙여 넣으시면 돼요. 제일 깔끔해요. 그래서 됐다 하면은 파일 저장하시고 창 꺼버리면 됩니다. 얘는 그냥 지우세요. 괜히 이상한 시비 걸릴 수도 있어요. 됐으면 과감하게 그냥 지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단축키 설정하는 거 끝. 이제 설정한다고 끝은 아니에요. 그래서 내용을 바꿨거나 추가했기 때문에 갱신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인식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바꿔도 L 치면 선이 안 나와요. 그래서 걔 같은 경우는 명령어가 요거는 암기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대문자를 쳐볼까요? REINIT reinit 하는 거죠. 요거 쳐주시면 창이 하나 떠요. 그래서 REINIT 이런 식으로 뜨면은 여기 PGP 파일 하는 거, 얘가 단축키 파일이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바꾸거나 변경했으니까 갱신을 하겠다, 그러니까 재인식을 하겠다, 그 말인 거죠. 그래서 체크하시고 오케이 하시면 이제부터는 단축키가 이제 바꾸신 것대로, 그러니까 세팅한 대로 나오게 됩니다. 이러면 이제 L 치면 선 나오고 C 치면 혼 원 나오고 A 치면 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O 치면 칸 떨어지고. 네, 기본인 거 집어넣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을 미리 다 해놓고 이제 시험 시작되면은 캐드랑 인벤터 다 끄세요. 그냥 깔끔하게. 괜히 켜놓겠다가 감독관이 뭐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냥 제일 깔끔하게 그냥 끄세요. 그러니까 켜지는 시간에 뭐하냐 하는 분이 있는데 그 시간에 규격지 보시고 시험지에 메모하시면 됩니다. 예, 켜지는 시간에 하다 못해 베어링 이제 안지름 바깥지름 아니면 R값이 얼마냐, 키가 들어가면 키 이제 T1, T2 두께가 얼마냐, 벨트가 있으면 벨트 이제 형벌 따라서 K 값, K0 값, 뭐 L0 값, 뭐 각도가 얼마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미리 시험장 문제 나와 있는 거 규격지 보시고 그냥 재시면 됩니다. 그 시간에 놀릴 시간은 없어요. 예, 그렇게 놨다가 이제 시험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프로그램 켜지면 이제 시작하면 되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깔끔하고 가장 권장드리는 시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거 연습하시면은 여기까지 다 하는데 한 4, 5분도 안 걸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일찍 가셔가지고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우당탕 우당탕 할 거 없이 그냥 마음 편하게 느긋하게 해놓고 시험 다 꺼놓고 마음 이제 심신을 좀 가라앉히고 릴렉스한 채로 시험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까지 첫 번째 이제 시험장 가시면 해야 될 거 행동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시간 단축하는 요령에 대해서 인벤터랑 캐드를 나눠 가지고요, 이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